공룡 잡아라.
어디 가요, 우리?
어, 어.
어디?
아니, 그냥 언제 사와?
아우.
알았어.
아우, 좋아하시는구나.
음,
물, 물, 뭘 사와요, 형?
카카오 확인.
네.
어, 어.
형? 전화, 전화거든요?
알았어. 빨리 와.
누구랑 얘기한 지 모르겠어.
아니, 여보, 빨리 와.
전화, 전화.
어.
형수님이랑 통화하는 것 같아.
여보가 있구나.
아니, 커피 사러 간 사람이 아직, 아직도 안 오길래 무슨 일 있나 했지.
이야.
어, 농협 돌렸다가 뭐 늦게 온다네, 이런.
내일 형수님 보러 가야지.
응?
와!
사람이 없는 것 같죠?
음, 사람 안 보이네요.
아,
밥 먹고 갈까? 밥 먹고 가야 된다.
저기, 삼, 삼거리에 한 마리.
확인. 한 마리네.
네, 하틴의 두 팀.
어,
끝인 것 같아요.
야, 그, 그거 내가 잡을래.
너무 먼데요? 어, 한 팀이다, 한 팀. 삼거리.
한 팀?
그러면은,
네, 네 마리예요.
큰일 났다. 잠깐만요.
왜? 날고 있는 건 아니죠?
아니, 아니. Waypoint에 있어. 일 번 waypoint.
맞아요. 네 마리가 내려. 쟤네 우리 잠그러 올 것 같아.
네, 맞아요.
싸우네?
그럼 쟤네 정리하고 방송 세팅 좀 해야겠다.
못 잡은 건가? 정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사번님 잘하시, 잘하시는 것 같은데?
못, 못해요?
그니까요.
못해가지고 손캠 켜는 거예요.
통캠을
손캠?
네.
비제이세요?
카카오 티비라고 하시대요.
어, 그냥, 그냥 취미로 그냥 하고 있어요.
오, 좋겠다.
오, 비제이시네.
다 이렇게
아니.
그럼 저희 지금 방송 출연 중인가요?
어, 방송 그, 따, 따로 목소리만 나와요.
아, 목소리만 화면 안 나오고.
네.
이렇게 설레 보이죠? 설레세요?
네, 설레요.
<laughs> 겁나. 그렇구나.
하하하. <laughs> 해야 돼?
뭐야, 갑자기. 진짜 부자연스럽다.
어, 왜요?
웃으면 안 돼요? 나는?
어, 웃으면 되는데, 너무 웃어서요. <laughs> 너무 인위적인.
머리가 안 나오네.
시청자 있나요, 지금?
가방도 없는 것 같은데요, 이번님?
어, 지금 그냥 한두 명 정도?
먹었지요.
음, 안녕하세요.
아, 나이스! 좋아요!
어, 저래.
댓글은 없, 댓글은 없네요. 쓸쓸하게.
아, 인사 좀 해주세요.
누가 얘기한 거예요? 저분 원래 저, 저런 스타일.
내가 웃을 때는 존나 웃겨요.
시청자분,
삼 번님 나가자 빠질 수도 있어. 왜 그래.
다 당황스러워.
배꼽, 배꼽 잡고 마우스 집어 던진다고, 이제.
배꼽 잡고 던지는 거면 다행이고.
어, 나이스.
에헴.
음. 일단 칠 탄이 하나도 없네. 에이케는 먹었는데 칠 탄이 없다.
저는 레드 도트 필요합니다. 대탄 두 개 남는데 필요하실 분.
하나만 주세요.
네.
오!
이 번님 죽는, 일 번님 죽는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능선에 붙었나봐요.
형이 돌겠다.
아, 여기 있다.
없는데.
여기.
여기 어디예요? 몇 번 핑이죠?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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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핑. 일 번 핑. 이 번님, 사 번님 앞에.
나, 씨, 근데,
집, 조심.
네.
탄이 없는데, 십 발인데 이걸 될라나 모르겠다.
일 번?
일 번 대탄도 필요해요.
아, 뒤에 능선에 왔어요. 빠지세요, 이 번님.
오케이.
저 보신가?
일 번, 일 번 핑 집에 있는 애들 봇 아닌 것 같건데.
네.
색깔이.
삼 번 핑에 사람이 있어요. 이 번,
죄송합니다. 샤프 좀 할게요.
일 번 핑 집 안에서 째고 있다.
이거 사람 아니다. 이거 봇이 아니야. 이거 봇 아니야. 나 근데, 됐어. 그게 없어. 총알이 없어, 지금. 세 발, 여섯 발 남았어.
이 번님 일로 오세요. 몇 탄인데요?
먹었어, 먹었어.
사 번님 브리핑
저 바로 앞에서 교전 중.
한 마리?
지원 들어갔나?
먹었어?
네, 기절.
잡았어요?
네, 기절.
다른 친구들 오는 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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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예.
뒤에 어디?
<laughs> 내가 먹어야지.
난
여기 있었는데?
아, 저 피 없었어요.
에이알 소음기 하나 남. 어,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집 들어갔어요.
여기 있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이번에 집 들어갔다니까?
<laughs>
진짜로?
예, 집 들어갔다니까요.
긴 집?
어, 어, 아니라?
예, 빈집.
어, 기절이네. 몇 명이 까버렸네.
보, 보신가?
아, 봇 아니에요.
얘네 무슨 토너먼트 하듯이 하나씩 오네.
대탄 하나 남으시는 분. 아,
아, 칠탄,
저요.
배터리. 아, 아, 됐어, 됐어.
제가 드려요.
아, 됐어.
저,
남아, 나, 나도 남아.
나 대차, 나, 나 대차 필요해.
칠탄이 없네.
아, 소음기 필요하신 분, 에이알.
저 두 개 남는데.
그쵸?
여기 대탄 두 개
저 줘.
보정기. 에스엠, 에스엠지 보, 보정기.
버렸어요.
에이알 송 줘요.
디엠알, 보, 어, 뭐? 소음기?
내 말 들려요? 여기 대탄 두 개 있다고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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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네, 뭐라 할게, 뭐라 할게.
뗏목 뒤에서 싸우는데 계단 는
저, 떨어뜨렸어.
이거, 형, 이거 먹어.
어, 대탄이 없.
나, 나 꼈는데?
칠탄 있으면 칠탄 좀 주실 분 있나요? <laughs>
진짜 이거 버릴게요.
칠탄.
버릴게, 버릴게, 버릴게.
아,
오십팔, 오십팔씩 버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괜찮.
칠탄,
오십팔씩 버렸어.
한 방이 뿌락치할 것 같아.
칠탄이 없어서.
오십팔씩 버렸는데 사 번님이 백발 다 먹었어요.
저는, 저는 괜찮. 나 내가 사 번이 아니지, 이제. 아하.
보정기 필요하신 분, 없죠? 버려요.
어? 보정기요?
네.
자, 자, 자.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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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아, 다 먹으면 안 되는 거였나?
아,
음, 음, 음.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에이알, 아, 디엠알 보정기요? 에스알 보정기. 필요 없어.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음.
삼 번님 여기로 와보세요.
저요?
선물.
와우.
어, 잠깐만, 나. 부탄 버리면 안 됐을 때.
아, 대탄 하나 필요하긴 한데. 아까 근데 사 번님, 아니, 삼 번님이 두 개 버렸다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대탄이요? 집, 긴 집 안에 버렸는데? 바닥에 있는데. 긴 집 방 안에도 대탄 하나 있던데요?
뭐라 할게. 슈비 왜 대탄이 없어가지고.
그, 일 번님 거기 가지 마시고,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시체, 사방핑에 시체, 백신 하나 있어요.
네.
이렇게 하게.
아, 나, 나, 내가 일 번이.
와, 이 시체 아무도 안 먹었네. 보정기 하나 남아요. 필요하시면.
나, 나, 나.
에이알 보정기. 나가 이 번이에요?
네? 일 번. 내가, 내가 뺏, 뺏, 뺏어준 거야, 아까.
일 번. 아, 다시 드릴게요. 저기 시체에 뭐 있던데. 거기서 뭐야.
보정? 보정기 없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가방이 아직도 일 가방이야.
나 큐베였는데 오, 오 탄이 열일곱 발인데?
에이.
아, 근데 미쳤어, 개고장사.
한 명 어디 갔어?
생겼어.
아, 되게 시끄럽다.
쿠팡.
또 한 분이 들어왔군요.
피씨방이야?
누군지 몰라도 시끄럽다.
아,
뭐냐. 길 바닥에.
응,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있는데, 나 있는데, 한 팀.
아,
나 있는데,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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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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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돌, 돌에 있어요, 돌에.
돌핑 좀.
아, 큰일 났다.
던지게 하나 뒤로 빠져. 하나도 안
감사합니다. 음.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뭐야, 얘.
콩크러쉬? 맛있구만.
얘네 뭐야? <laughs> 진짜 어, 보여요?
능선 먹고 올 때까지 대기 타는 것 같은데?
아유, 안 보여요.
와, 한 마리만 딱 치고 빠지네.
어? 뭐야, 형, 형은 집에서 고기 안 꺼먹죠?
음, 안 꺼먹지.
하나 없네.
들어와야 돼. 갑자기.
음료수 잘못 샀어. 음료수 잘못 산 것 같아. 맛이 없어.
신이 고칼 노릇. 어디, 어디. 프리, 브리핑 좀.
바로 킬인데?
어, 얘가 죽인 거 아니에요? 이번님?
몰라요. 바로 킬돼.
어, 깜짝이야.
걔 총 뭐예요?
내 베릴의 사이가.
어, 아까 누가 들고 다니던 조합이랑 똑같은.
저 일 번이죠. <laughs>
베릴의 사이가?
아까 서브 없어서 사이가 들고 있었지.
아, 얘 사람, 사람 많네, 파밍이. 근데 한 마리였네. 영, 영호 형, 한 마리, 한 마리 있었어. 한 팀 있었다며, 아까.
그니까. 과대포장하셨네.
잘, 잘못 얘기했어. 한 마리. 아, 또 먹어야겠다.
복수했습니다.
뭐 이렇게 안 먹어지나 했더니 아직 가방이었구나.
저 혼자, 혼자 파밍 가는 거 아닌데.
<laughs>
응? 한 명이 아니라고요?
한 명 돼서.
근데 형 죽을 때 킬러그를 못 봐가지고.
아, 저기 다 깨졌네.
깨비.
에이알 데킥 하나 쓰실 분.
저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엠십육 쓸 운명인가? <gasps> 바로 앞에! 뒤에도 있어.
뭐냐, 뭐냐, 뭐냐.
아, 두 마리였네?
일 번님 잡은 거 어디야? 아, 저,
아,
왔어, 왔어!
아, 씨, 둘러싸였어. 완전 그 속으로 들어갔네.
아, 거기 있어버리네.
와, 하나 개피였네.
그냥 속으로 들어가 버렸네. 입성.
와, 하나 개피였다.
대박.
근데 뮤턴트가 단발 화술이 좋다.
갑자기 써버리네.
어, 뭐야, 화면이 왜. 어. 아.
아, 음료수 잘못 샀는데.
뭐 사는데?
썬키스트 요거트 스파클링인데, 내가 생각하는 요거트 스파클링 이 맛이 아니거든. <laughs>
요거트 스파클링.
저번에 요거트 뭐 한 거 맛있는 거 있었는데 까먹었어.
오,
이거 무슨 맛이냐면은 밀키스, 밀키스에다가 한약 섞어, 섞어 먹는 맛.
응. 아, 족같다.
<laughs>
이름만, 이름만 들어도 맛이 없을 것 같은데요.
너무하네. 아, 저번에 근데 제가 요거트 뭐 어떤 음료수 있는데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아닌가 봐.
어디 가요, 어디.
아우,
로디 카오.
다음은 너가죠?
그거오.
나도 방송 리니지 왔던 애 사람들 좀 볼 건데.
리니.
그 사람들이 그대로 있어요?
팬은 돼 있지. 그 뭐야, 그건 안 돼 있지.
음.
그 뭐야. 끄는 사람들 있겠지.
그래서 형 시청자 수 꽤 됐나봐.
천구 등이었나? 천사 등이었나? 천구 등인가? 또 천등대였어.
아,
아프리카?
마, 어, 그렇게 많이 안, 안 높았어.
별풍선 몇 개 받았어요?
현금으로 따지면 백이십만 원 정도? 총?
와.
어, 꽤 받았네, 그래도.
근데 내가 띄엄띄엄 해갖고
나 리니지, 리니지 투 했었는데.
앞으로 안 와요. 이제 한 번도 안. 온다. 두 팀인가?
아프리카 티비에 그, 매, 그 매니저 치면 나와.
그맨.
어, 네 마리, 여섯 마리인데, 짧다.
한 마리 돌리고
한 팀 들어온.
응.
한 팀. 나 왼쪽 들어갈게.
한 팀, 다섯, 한 팀은 들어오네요.
아,
하나는 뗏목 들어가네. 아, 두 마리 뗏목.
잠그겠네.
들어왔어요.
한 이쯤? 어디 내렸는.
훔쳐드릴게요.
이제 낙하산 뭐야? 우리 팀이에요? 떨어진 거?
일 번 핑.
그래요.
응.
일 번 핑에 사람.
뭐요?
아, 저게 안 죽네. 아.
아, 까비. 째줄 수 있었는데, 양각.
어, 쏜다.
안 보여. 너무 멀다. 저 트랙터. 빼먹 둘 들어갔다 그랬.
네, 뗏목 둘이요.
혹은 내린 애.
아, 저게 왜 안 죽지?
어디 갔지? 어, 낙하산 내린 거. 음. 어, 뭐야, 깜짝이야!
Oh my god.
아, 일 층에.
아이고.
아, 심장이야.
뭐야, 얘.
쟤는 뭐야? 쟤는 왜 저기 있어?
아, 존버네, 애들.
제가 죽은 집이 삼 번 핑.
아, 야, 밖에도 있네.
어디, 어디, 어디?
네.
형, 형 있는, 형 바로 밖에, 밖에 있어, 밖에. 바다 쪽.
담벼락 쪽?
응. 그, 갔어, 갔어, 갔어.
삼 번님.
음, 음, 음.
와.
잘 쏘더라.
쟤는
아, 에이, 아까비.
근데 방금 뭔가 아는 것처럼 쏘지 않았어? 기울이면서?
소리가 났어.
모르겠.
어?
소리가 났으니까 창문 쬐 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 돼요.
네.
<laughs>
치킨 못 먹었잖아.
아이고, 저도
고생하셨어요.
밥을 먹어야 돼서 저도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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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